문법을 아이들 공부할 때 이 확인을 해야 된다.
네.
즉 아이들한테 글을 쓰게 하고 그것을 확인하고 첨삭하고 다시 쓰게 하고 그것을 이제 구두로 물어보든지 시험의 형식을 통해서 보든지 해서 이 완성을 시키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
음. 확인이 포인트인 것 같네요.
예.
안녕하세요. 대치동 영어학원 내부 고발자입니다. 이번 편은 문법을 활용한 작문 교육에 대한 편입니다. 어떻게 이거를 구현할 수가 있을까요, 백 원장님?
일반적으로 제가 이제 문법사항을 설명을 하고 나서 아이들 문제를 풀리면은 틀려요.
네.
바로 지금 설명했는데 바로 틀려요. 제가 설명을 아예 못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공부하는 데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겠다 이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선생님께서 설명 못 하시는 거는 전혀 아닌 것 같고요. 문법 설명식 교육의 한계죠.
그래서 저는 어떤 식으로 이제 문법을 판단하냐면 개념을 물어보고 개념이 나오면 기초 단계가 된 거예요. 삼 회칭 단수에는 동사에 에스를 붙여요. 이 개념 이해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문제를 맞힌다. 그러면 중간 단계가 왔어요. 그 문법을 가지고 글을 썼는데 문법을 맞게 쓴다. 그러면 그 문법을 아는 거예요.
아, 명쾌하네요.
이 아이들을 보면은 개념은 다 알고 있어요. 개념은 거의 뭐 달달 외우고 있어도 문제도 틀리고 작문하면 계속 틀려요. 그럼 물어봐요. 아, 이거 이거 왜 이거 아 이거요 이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음.
지금 요구하는 이 한국 내신의 패턴은 주관식으로 가고 있어요. 현실과 맞죠. 실제로 영어를 써먹을 때는 글을 써야 되니까 문법에 맞게 쓰는 게 맞죠. 저는 이게 점점 더 늘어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이제 문법을 아이들 공부할 때 이 확인을 해야 된다.
네.
즉 아이들한테 글을 쓰게 하고 그것을 확인하고 첨삭하고 다시 쓰게 하고 그것을 이제 구두로 물어보든지 시험의 형식을 통해서 보든지 해서 이 완성을 시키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된다.
음. 확인이 포인트인 것 같네요.
예. 제가 많이 얘기를 해서 좋지가 않아요.
음.
선생님이 많은 얘기를 문법에 관해서 해서 아이들의 이해 정도가, 활용 정도가 높아진다. 그렇지가 않잖아요.
음.
한계가 분명히 있어요. 효용가치라고 해서 제가 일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아이들의 집중도는 이렇게 쭉 떨어지거든요. 삼 분 이상 같은 거를 계속적으로 설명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확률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어떤 게 좋냐면 저는 이렇게 합니다. 문법사항이 하나 있어요. 그러면 문법사항을 설명을 하죠. 칠판에다 적어요. 문법사항을. 리스트를 쫙 적어 놓습니다. 그럼 벌써 아이들이 익숙해져 가지고 좀 이렇게 봐요. 아, 저것도 우리가 작문해야 되는 거구나. 책에 있는 예제도 좀 보고 선생님이 쓰는 거 봐요.
음.
벌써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마음으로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 중에는 내가 썼는데 이게 틀려가지고 첨삭 많이 빨간색 받고 싶어하는 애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 자기의 글을 문법에 맞게 쓰고자 하는 노력을 합니다. 그 시간에.
이게 공부가 돼요.
지겹지 않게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 같네요.
네. 아이들이 졸질 않아요. 일단 문법 설명하다가 졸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오 분 넘게 하면 졸아요.
네.
근데 요렇게 하면은 졸질 않습니다.
맞아요.
왜? 바로바로 내가 써먹을 걸 선생님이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보고 있어요.
음.
반 전체가. 왜냐? 다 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개념 정리를 하고 열 개 정도를 이렇게 칠판에 적어놓고 그 다음에 종이 나눠주고 쓰게 하는 거죠.
음.
만약에 이게 완성이 안 된다 그러면 남아서 그거 써고 제출하고 가야 된다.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인센티브가 있잖아요. 아, 그래, 제 시간에 끝내보자.
네.
그래서 열심히 생각하고 해요. 그리고 그걸 받아가지고 저는 첨삭을 하는 거죠. 수업 시간이 있으면은 이제 직접 첨삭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이제 수업 후에 첨삭을 해서 다음 시간에 다시 쓰게 만들어요. 그리고 시간 여유가 있으면은 아이가 자주 틀린다, 뭐를. 그러면 그 몇 개를 뽑아가지고 말로 물어봐요. 한글로 내가 얘기를 하고 바로 말로 영작을 해라. 그러면은 이제 아이들이 약간 거부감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오히려 이런 식으로 할 때 아이들이 덜 지겨워하고 오히려 선생님이 뭔가를 많이 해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더 고마워합니다.
맞아요. 음.
물론 겉으로 표현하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수업을 했을 때 제 말을 잘 따라요. 저는 존경이 여기서 온다고 봅니다. 아이들한테 효과적인 방법으로 공부를 시키고 나도 열심히 하면 아이들은 존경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방법을 취할 때 문법적으로 발전이 많구나.
음. 영어권 이제 원어민 친구들이랑 이야기를 해보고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몇 번 물어봤던 것 같아요.
네.
한국 사람들이 영어 능력에 있어서 부족한 게 뭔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본 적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열 명 중에 한 여섯 명, 일곱 명 이상이 문법이 이상하다 이렇게 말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들이 말하는 이제 문법이라는 거는 그냥 뭐 현학적인 문법이 아니라 실제로 쓰는데 뭐 이상하게 말 안 하는 게 문법이 맞게 말하는 거잖아요.
네.
한국 사람들이 뭐 문법 잘한다고 하는데 진짜 이상하게 <laughs> 말하는 게 많다 이렇게 많이 들었던 게 기억나네요.
네네.
근데 만약에 훈련 자체를 뭐 문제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글 쓰는 식으로 하면은 이게 말 그대로 써먹을 수가 있는 문법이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나중에 말할 때 문법이 너무 이상해 이런 평가는 안 듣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부 학생은 이거를 일정 부분은 하고 있어요. 머릿속에서. 누가 안 시켜도 문법 개념하고 책에 있는 예제를 보고 머릿속으로 여러 가지 문장들을 만들어 봐요.
음, 거죠?
그래서 이런 문장들이 어떻게 문제가 나올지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이런 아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이 점수가 잘 나오겠죠.
음, 음,
그런데 많지는 않아요. 극소수입니다. 다른 아이들도 똑같은 그런 경험을 해야 되거든요.
음.
그러면은 자기 스스로의 문법에 대한 예시를 만들어 보는 게 가장 좋죠.
이것만한 교육이 없다. 문법 활용력 기르는 거에 있어서.
네.
근데 이제 실은 구현하는 게 선생님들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진이 빠지고 실은 수업 외적으로도 추가적으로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잖아요.
네네.
아이들한테 이런 교육을 제공하려면은 그 정도의 헌신을 할 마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최고의 방법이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네. 저는 이런 식으로 배워본 적이 없는데 계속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은 선생님도 바쁘고 아이들도 바쁠 때 가장 큰 효과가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뭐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이네요. 학원 지도나 개인 지도 이런 거 받으신다면은 선생님한테 가능하다면은 이런 식으로 지도해 달라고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러면 이제 신세계가 열릴 수도 있다.
네.
어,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